안녕하세요. 지산명가 이혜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철인부동산 이진현 소장입니다.
네, 저희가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전화를 좀 많이 받게 되거든요. 상담 전화를 받다 보면 안타까운 사연들도 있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소장님도 전화 많이 받으시죠?
네, 많이 받습니다.
상담하신 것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게 있다면요?
얼마 전에 이제 전화를 받은 내용인데 두 분의 그 사회초년생한테 전화를 받았습니다. 두 분의 전화가 가장 안타깝고 가슴이 아프고 또 저도 그 나이 때 아들이 있다 보니까 저희 아이들 같은 생각도 들고 해서 그때 이제 그 사연이 가장 저한테는 기억에 남습니다.
네, 그럼 사연 소개 한번 해주세요.
첫 번째 사연은 저는 20대 중반의 사회초년생입니다. 2022년 초에 영업사원으로부터 시흥 105세 있는 땡땡 지식산업센터를 분양받았습니다. 영업사원이 계약금만 있으면 계약할 수 있고 몇 달 후에 피받고 전매로 팔 수 있다고 해서 계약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전매도 되지 않고 중도금 대출은 무이자이긴 한데 중간에 3회차는 잔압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계약금도 대출로 마련한 터라 잔압할 돈도 없고 전매도 안 되고 계약금 포기도 하고 나오고 싶은데 그렇게 안 된다고 하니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사회초년생으로 처음 이제 부동산 투자를 한 것이 바로 지식산업센터인데, 지식산업센터 뭐 부동산 투자도 마찬가지지만 지식산업센터에 대해서 전혀 공부가 안 되어 있는 상태에서 주변의 권유로 분양을 받은 그런 케이스죠.
이게 지식산업센터가 소액으로 투자가 가능하고 또 피를 받고 팔 수 있다 이런 말을 많이 하시는데 또 그 말을 들으면 정말 그럴 수 있어? 하고 귀가 솔깃할 수 있습니다. 사실 그랬던 시절도 있었죠.
그러니까 2019년부터 2022년 상반기까지가 이제 지산의 이제 호황기였는데, 이때는 분양을 받아서 사면 바로 피를 받고 팔 수 있었던 그런 시장이에요.
네네.
그런데 사실은 그때도 이 현장은 피를 받고 팔 수 있는 그런 전매를 할 수 있는 그런 현장은 사실 아니었어요.
그렇죠. 네.
예, 그 당시에도 여기는 좀 어려웠던 그런 현장인데, 그런데 이제 영업사원들이 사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네네네.
잘 모르는 20대 초반에 또는 20대 그 사회 초년생들을 타겟으로 분양을 이제 한 거죠. 그러니까 너무 안타까워요, 사실은.
네. 그러니까요. 지금 이분들이 할 수 있는 게 많지는 않은데요.
많지 않죠. 일단은 계약금이 한 2천만 원 정도 되는데 계약금이 없어서 계약금도 아마 대출을 받아서 이제 지금도 이자를 내고 있고, 그 다음에 그 당시에는 사실 흔치 않은 현장인데 중도금 잔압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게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지식산업센터를 분양을 받으면 중도금 무이자 대출 보통 이렇게 해서 많게는 5회차 아니면 보통 4회차 정도 중도금 대출을 이제 받고 이제 나중에 잔금을 치르는 그런 시스템인데, 여기는 1회차, 2회차는 은행에서 이제 중도금 대출을 무이자로 해주고 3회차를 본인이 스스로 돈을 내는 거예요.
네. 보통은 그렇죠.
그러니까 다른 현장보다 자금이 더 많이 투자를 해야 되는 그런 현장인 거죠. 어쨌든 이분들의 경우는 지금은 전매를 하기가 정말 어렵다.
네.
뭐 시장 분위기도 그렇고 현장 자체도 그렇고 투자자들이 받아줄 수 있는 투자자들이 없어요.
네.
그러니까 전매를 하기는 너무 어렵다. 가장 안타까운 게 뭐였냐면 계약금을 대출을 받았다.
아.
그러니까 계약금 대출을 받아서 몇 달 있으면 피 받고 팔 수 있겠지라는 이제 기대가 있었겠죠. 그러니까 대출을 받으셨는데 이자도 내고 있는 상황이고, 이분이 사회초년생이다 보니까 수입이 그리 많지 않아요.
네. 그렇죠.
그런데 거기에 이제 중도금 잔압까지도 해야 되는 상황이라는데,
그게 되게 특이한 현장이에요. 중도금 잔압이 사실 거의 없는데.
그렇죠.
네.
예, 중도금 잔압이 거의 없는데 여기는 저도 이제 처음 들어보는 현장이긴 해요. 중도금을 잔압할 수 있는 형편이 안 돼요.
네.
그래서 제가 일단은 영업사원한테 무조건 계약금을 포기하고 나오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되도록이면은 이제 시행사 쪽에 잘 얘기를 해서 중도금에 대한 이자, 그다음에 위약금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 위약금을 물더라도 여기서 포기하고 손절하고 나오는 방향으로 해라. 근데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사실은 거의 뭐 선례가 없다라고 봐도 되는데 지금 상황으로서는 이분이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맞아요. 네.
저도 이분한테 어떻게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일단은 그 방법을 한번 취해 보시고 만약에 안 되면 저희한테 다시 연락을 달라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네.
두 번째 사연도 비슷한 내용인데요. 저는 20대 중반의 사회초년생입니다. 2022년 초에 지식산업센터 영업사원인 친구로부터 시흥 105에 있는 땡땡 지식산업센터를 분양받았습니다. 처음에 청약을 했다가 취소하려고 했는데 영업사원인 친구가 피받고 전매할 수 있다. 하나만 분양받아 달라고 부탁을 하며 울며 겨자 먹기로 분양을 받았습니다. 그 친구도 분양이 처음인 사회초년생입니다. 그런데 잔압을 해야 돼서 부담도 되고 전매를 하려고 하니 전매도 안 되고 그 일로 친구랑 사이도 멀어지고 부모님한테는 아직 말씀을 드리지 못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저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근데 이제 두 번째 사연자 같은 경우는 일단 잔압이 어느 정도 가능하다고 얘기를 하셔서 잔압을 하고 이제 시간이 좀 있으니까 전매를 이제 우선으로 하자. 전매를 하려면 투자자들은 이제 받아줄 투자자가 없어요.
네.
그러면 이제 실입주 하시는 분들 분명히 이제 그쪽에서도 실제로 사업을 하고 실제로 입주를 하시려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타겟으로 전매를 할 수 있도록 한번 힘을 써봐야 되는데, 중요한 거는 또 이분이 굉장히 분양 평수가 작아요. 제가 알고 있기로는 한 10평대 정도인데, 물론 이제 뭐 10평대를 필요로 하는 그 실입주도 있겠지만 대부분 좀 외곽 쪽에 실입주로 들어오신다는 분들은 좀 평수가 큰 업체들이 좀 많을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본인이 분양받은 주변에 있는 다른 호실들을 다 섭외를 해서 면적을 다면적을 만들어서 전매를 할 수 있도록 한번 해봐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만약에 그게 여의치 않으면 등기를 하는 것까지도 고민을 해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제 구체적으로 전매를 하기 위한 방법, 이제 옆에 호실을 찾아야 되는 방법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제가 일단 방법을 알려드리기는 했지만 이분들이 이거를 실천할 수 있을지 아니면 실천하고 계신지는 사실 의문이긴 합니다.
네. 근데 가장 큰 문제는 이분들이 이렇게 제시해줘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른다는 거예요. 해보질 않았기 때문에.
그렇죠.
네네네.
제가 부동산에 여러 군데 내놔라 그러면 여러 군데 내놓으셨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몇 군데 내놓으셨어요? 이렇게 물어보면 한 5군데, 뭐 많으면 10군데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 지금부터 가셔서 한 50군데 이상 내놓으세요. 최소. 많게는 100군데도 내놓으세요. 그러면 다들 놀라세요. 어디 가서요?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그래서 그런 방법들에 대해서 이제 제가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는데 하나하나 다 정말 일일이 얘기해 주지 않으면 이분들이 사실은 잘 모르세요.
네.
그래서 좀 어려워 하시는 게 있어요. 근데 이제 그럴 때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또 도움을 드릴 수 있으니까 너무 포기하지 마시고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모든 게 처음이고 또 지산이라는 게 쉽게 접할 수 있는 부동산이 아니다 보니까 모든 게 어려울 수 있습니다. 또 손품이나 발품을 팔지 않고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필요하시면 저희 철인부동산 부평점 또는 저희 홈페이지에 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제 사연은 이제 들었고요. 그럼 이사님도 상담 많이 하시잖아요.
네. 아, 네네.
그러면 이사님이 이제 상담한 그 사연 중에 또 이제 안타까운 사연이 있으시죠?
네.
어떤 게 있으신가요?
저는 50대 후반의 주부입니다. 그동안 아파트만 투자하다가 2년 전에 규제도 없고 앞으로 전망도 좋다 하여 지식산업센터를 분양받았습니다. 아파트 투자 시 알게 되었던 부동산 업자에게 구리갈매에 있는 땡땡지산 2개, 용인지역 생활숙박시설 2개를 분양받았습니다. 전매를 통해 피를 받고 팔 수 있다는 말만 듣고 무리해서 계약을 했고 그중 하나는 아들 명의로 분양을 받았습니다. 확실하게 전매를 해주겠다던 부동산 업자와는 연락이 되질 않고 여러 곳에 전매 매도를 의뢰했으나 안 되고 있습니다. 아들 명의로 한 곳은 이제 준공이 되어서 어쩔 수 없이 등기를 쳐야 하는데요. 은행권에 상담해보니 아들이 사회초년생이라 대출이 많이 안 나온다고 합니다. 제 명의로는 아파트와 생숙으로 투자한 대출이 꽉 차 있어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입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번 사연은 이제 아파트만 분양하셨던 분양업자한테 분양을 받은 사례거든요.
네. 네.
저도 이제 이렇게 여러 군데 제가 투자를 할 때는 정말 여러 군데서 전화가 와요. 그러면 이렇게 들어보면은 외워서 아마도 이제 영업사원들끼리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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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멘트를 해서 해라 라고 해서 그런지 뭐 외워서 저한테 이제 전화를 막 상담을 해요. 그 중에 제일 많이 나오는 말이 뭐냐면 10% 내면 나중에 부가세 환급 받으면 내 돈 안 들어간다.
아, 맞아요.
이런 얘기 많이 하고요.
<laughs> 네네.
대출이 80% 이상 나온다. 90% 이상도 나온다.
뭐 이런 얘기 많이 하고, 이거는 피 받고 언제든지 전매가 가능하다.
팔 수 있다.
뭐 이런 얘기 참 많이 하거든요.
네네네네.
그래서 아마도 그렇게 분양을 받으신 케이스가 아닌가 싶은데요.
네네.
예.
부동산에도 전문 분야가 있는데 똑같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제가 지산을 하니까 또 부동산을 하니까 친구들이 아파트 어디 좀 알아봐 달라, 오피스텔 좀 임대해달라, 막 이렇게 연락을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많죠.
다 분야별로 전문가가 있기 때문에 아파트는 아파트 하시는 분, 지산은 지산 하시는 분한테 분양을 받아야 사후 처리가 굉장히 좀 쉽고 용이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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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50대 이분 같은 경우는 아들 명의로 대출을 아마 받으시려고 했는데 사회초년생 같은 경우는 대출이 거의 안 나와요.
네. 네네. 안 나오죠. 네.
예, 거의 안 나오기 때문에 아마 뭐 대출 80%를 생각하셨다가 생각보다 이제 자금이 대출이 안 나오니까 내 자금이 많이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고, 지산을 여러 개 이제 분양을 받으셔가지고 이분 같은 경우는 좀 대출 문제가 좀 걸리신 것 같아요.
그냥 받으셨더라고요. 네, 그래서 일단은 아들 명의로 하기는 건 조금 더 어려우니까 사연자분 앞으로 다시 전매 형태로 명의를 바꿔서 대출을 알아보시고 등기를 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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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이제 또 하나 이제 이분들이 어려워하시는 게 뭐냐면 가족 간에 이제 명의를 바꿀 경우에 이게 증여 아니냐.
네.
근데 사실 증여가 맞긴 해요. 가족 간에는.
네.
근데 지산 같은 경우는 전매 이제 매매계약서를 쓰고 전매를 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대출이 많다 보니까 이제 제가 분양받았던 걸 저희 남편 명의로 돌리면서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매매계약서를 써서 그냥 매매한 형태로 했던 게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이제 그렇게 처리를 하시면 될 것 같고, 대출이 안 나온다는 부분은 저도 대출 뭐 중도금 대출 사실은 뭐 수십억의 대출이 있는 사람인데 저도 요즘 이제 대출 받을 때는 되게 좀 긴장이 돼요.
네네.
왜냐하면 대출이 많다 보니까 어디서는 대출이 뭐 70%밖에 안 나와요, 뭐 이런 얘기 가끔 듣고 중도금이 부결난 경우도 저도 있었어요. 근데 저도 처음에 중도금 부결나서 막 어떡하지? 하고 저도 이제 당황을 했었는데 제가 경험을 해보니까 은행의 대출도 이거는 손품 발품이더라고요. 그래서 본인이 많은 곳을 이제 다니시면서 특히나 이제 지식산업센터 같은 경우는 아파트나 일반 이제 오피스텔하고 좀 달라서 은행에서 대출을 해주시는 분들도 지산을 모르시는 분들은 잘 모르세요. 되도록이면 지산을 많이 취급했던 은행이나 담당자들을 찾아서 여러 군데 한번 그 문을 두들겨 보시면은 분명히 좀 더 좋은 금리로 많은 그 대출 한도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담당자.
저도 사실은 지산이 뭐 알겠지만 지금 현재 한 7개 정도 등기를 했고 앞으로도 이제 등기를 해야 될 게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은행에 많이 다니거든요. 근데 다니다 보면은 제가 생각지도 않은 곳에서 꼭 뭐 주거래 은행이 아니더라도 생각지도 않은 곳에서 대출 한도가 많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손품, 발품 많이 팔아보셔라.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서류 심사를 잘 받아보셔서 대출을 받으시고 그 다음에 등기를 하신 다음에 임대를 빨리 맞추시는 것이 가장 리스크를 줄이시는 방법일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임대를 빨리 맞추는 방법은 사실 여러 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궁금하다, 좀 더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철인부동산 032-209-1133으로 전화 주시면 자세한 상담 해드리겠습니다. 아, 더 이상 이렇게 안타까운 일들이 일어나지 말아야 되는데 말이죠.
이제는 분양 자체가 힘드니까 사실은 뭐 지금은 이런 경우가 많지는 않겠죠.
네, 네.
근데 이제까지 이제 작년까지 분양을 받으신 분들 중에 지금 되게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왜냐면 지금이 이제 지산뿐만 아니라 모든 부동산의 하락기이기 때문에 다들 이제 안타까운 사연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십니다.
네.
2018년부터 2020년까지 요때 분양을 받았던 분들이 이제 뭐 다 거의 등기를 하는 시점이겠죠. 요때는 사실은 되게 투자 타이밍이 좋았다, 운이 좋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왜냐하면 저도 그때 분양 받았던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저 포함해서 그때 이제 분양을 받고 그 다음에 등기를 하셨던 분들은 이제 투자 타이밍이 좋다. 작년까지 이 지식산업센터가 호황을 누리면서 굉장히 분양가가 고공행진을 했어요. 그래서 사실 저희가 뭐 말도 안 돼, 이 정도 이 가격에 분양이 될까? 막 했던 현장들도 막 분양이 완판이 됐거든요. 작년까지는 사실 분양받기가 어려웠지 분양 가격이 문제가 아니었었어요. 이제는 지식산업센터는 어차피 이제 수익형 부동산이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투자 수익이 나오느냐, 이게 사실은 이제 문제예요. 투자 타이밍도 중요하지만 가격도 고려를 해야 될 때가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실 때 좀 더 고민을 많이 하시고 공부를 좀 더 많이 하셔서 잃지 않는 투자를 하셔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수익형 부동산 중에서는 아직까지도 지산이 제 생각에는 가장 수익률이나 이런 면에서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너무 투자를 무섭게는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렇다고 또 남의 말을 듣거나 이제 다른 사람 말에 휩쓸려서 투자하는 거는 아니다. 열심히 공부하시고 발품 파시고 손품 파셔서 내가 이제 투자를 해도 되겠다라고 했을 때 신중하게 한번 투자에 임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이렇게 사연을 가지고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앞으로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사연 소개를 하고 또 거기에 맞는 여러 가지 해결 방법을 찾아드리려고 합니다. 사연이 있거나 고민이 있다면 저희 위에 보이는 이 주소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사연 채택을 하고 고민을 해결해 드리는 방법으로 준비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